용인소방서는 8일 오전 11시 52분경 용인 기흥구 보정동 소재 녹십자 앞 목암연구소 앞 삼거리 부근을 지나던 1톤 화물차량에서 화재가 발생했다고 밝혔다. 소방서에 따르면 화물차량 운전자는 뒤차가 경적을 울려 사이드미러로 후방을 확인한 바 불꽃과 연기가 발생하는 것을 발견했고 즉시 안전한 길가에 차량을 정차했다. 차량에서 불이 나는 것을 발견한 녹십자 건물의 보안팀장 황재웅은 같이 있던 직원 4명과 함께 소화기 10여 개를 들고 약 80m 거리를 달려와 화재 진압을 시도하였고 이후 도착한 소방대에 인계했다. 황재웅 보안팀장과 직원들의 신속한 초기 진화 덕분에 차량 적재물 일부만 화재 피해를 입을 수 있었고 차량 전체로 번져 더 큰 화재로 이어질 위기에서 구해내며 화재 진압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황재웅 보안팀장은 다른 생각 없이 몸이 먼저 움직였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목격하면 누구라도 우리처럼 도왔을 것이다라고 말했다. 서승현 용인소방서장은 위험한 상황에서 망설이지 않고 용기 있는 행동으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다라며 도움을 준 보안팀장 및 직원들의 빠른 대처에 감사함을 표한다고 전했다. 한편 용인소방서는 화재를 발견하고 신속한 대처로 화재 진압에 일조한 황재웅 보안팀장 및 직원들에게 표창장을 수여할 계획이라고 밝혔다.